이제 그만하십시오. 파행과 구태로 일관하는 여러분의 모습은 반드시 역사와 국민 그리고 당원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즉각 탈당하십시오. 한덕수 후보는 지도부와 친윤 세력과 함께 떠나십시오. 우리 당의 민주, 공정, 정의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마치 주식작전의 통정매매처럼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이루어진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상 유례없는 파괴적인 행위입니다. 차마 입에 담기도 민망한 상상조차 못했던 일입니다. 당 지도부의 만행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다를 바 없습니다. 막장의 정치 쿠데타이자 절망적인 자해 행위입니다. 더 신뢰를 잃는 행위를 우리 스스로 저질러 버린 것입니다.